지금 법사위 현장 이곳에서도 지금 갑질이 자행되고 있다는 현실에 정말 비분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우리 제가 존경하고픈 우리 법사위원장님, 제발 위원장 그 자리에서 갑질 제발 좀 자제해 주세요. 예? 오늘 여러 가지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발언 잠깐 중지해 주세요.
아니 왜 잠깐만요. 개입하지 마세요.
잠깐 중지해 주세요.
이것도 이것도 갑질입니다.
그 발언 취소해 주세요.
예. 자, 어쨌든 그 의사진행을 공정하게.
지금 마이크 꺼주세요. 발언 시간을 뺏는 게 아닙니다.
뺏는 게 아니라 위원회 발언을
자, 발언 시간을 뺏는 게 아니잖아요.
아, 뺏고 안 뺀 건 문제가
아니, 위원장한테 갑질이라니요. 그러면 송석준 의원님은 지금까지, 지금까지 을질만 했어요?
그럼 일부러 지금 내가 뭐 실수를 합니까? 아, 참나. 아니
그런 발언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이건 노골적인 갑질이에요. 제가 지금 막말합니까?
막말이죠?
어, 본인이 생각할 때 그럴지 모르지만 국민들이 봤을 때는 너무 약하다 그래요, 저보고. 심지어는 정말 무서운 수준까지 합니다.
그 발언 취소하세요.
제.
그 발언 취소하세요.
안 하면 또 정의할 겁니까?
취소하세요. 여보세요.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자, 발언 시간 드린다니까요. 발언 시간을 뺏는 게 아니에요.
발언이 그런 내용이니까 그렇죠. 오늘이 중앙지검 하는 날이지 어디
아니,
발언 시간 보장합니다.
나쁜 거고 위원장이 갑질한다고 어떡하라 그래요?
위원장한테 갑질한다는 게 말이 돼요? 사실은 그거는 사과하시고 정리하세요 빨리.
아니 오늘
그 발언 취소하세요. 제가 사과까지는 요구하지도 않겠습니다. 취소하세요.
아니 사과를 누가 해야 됩니까? 아니 본의원이 국감장에서 이렇게 질의를 하는데 발언을 중단시키고 개입하는 이행에 대해서 사과를 먼저 하셔야지. 아니 제가 누가 무슨 짓 하고 또 예? 가해자가 피해자한테 사과를 하라 그래요? 제가 지금 저 가해자입니까?
자, 제 발언만 나가고 있고 송석준 의원님 발언해도 밖으로 나가지도 않아요.
오늘 저 위원장님 사과하세요.
자, 취소하세요.
사과하고 진행합시다.
취소하세요. 취소하세요.
제가 지금 국감 방해하는 거 아니에요? 일부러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 박준태 의원처럼 질의하면 되잖아요.
자, 갑질로
내용 있게 하면 되겠죠.
자, 다른 분들 조용히 하시고요.
엉뚱한 얘기를 해갖고 그래.
다른 분들 조용히 하세요.
아니 할 말이 아닌 거지 뭘 아프긴 아파요. 할 말이 아닌 거지.
자, 곽규택 의원님 조용히 하시고요.
나는 아까 자료 제출을 정상적으로 했는데 뭐라 그래서 내가 그냥 미안하다 이런 말까지 했어요. 예? 아니 속도록 자꾸 그것도 자료 아닙니까, 자료? 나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미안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위원장님부터 사과해 주세요.
발언 취소하세요. 발언 취소하세요.
취소하고 아 이거에 대해서 끝나고 나서 위원장께서 말씀하시면
발언 취소하세요.
내가
이러니까 더 문제가 커지잖아요.
잘 지켜드리라고.
아니 말하는 위원장이 말씀하실 때는 개입하지 말라고 의원이 말할 때는
자, 발언 취소하세요.
지금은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네?
아니 국감장에 질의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는 게 말이 돼요? 유, 유상범 간사님 사실은? 이런 질의는 처음 들어봐요 나는.
아니 아니에요.
의사진행 발언 안
의사진행 발언 그렇게 많이
했어요.
대사 통계내봐요. 이런 진행 송석준 의원의 의사진행 발언 제일 많이 했어요.
우리 상임위에서 이런 진행
위원장님 발언권 뺏고 의사 진행하시죠. 시간이 너무 아깝습니다. 그냥 발언권 중단시키고 진행하시죠.
말하고 계시구만.
제가 의사진행 발언을 했어야 되는데 의사진행 발언을 하시면 가볍게 한 단어로 쓴 거예요.
저런
근데 왜 이걸 갖고 흥분을 합니까? 예?
위원장님이
아니잖아요.
그만
여러분 갑질이 갑질이 뭔지 아시잖아요.
준비하시죠.
예?
자, 발언 취소하세요.
갑시다.
위원장님 그렇게 의원 발언하는데 제가 취소하라.
예, 정중하게
발언 취소하세요. 발언 취소하세요.
아니 불평스러운 부분이 있겠지만 그러나 끝나고 나서 할 수도 있는 부분을
아니.
자, 발언 취소하세요.
중단시키고 나서 만든 게 위원장님이에요.
판단하실 겁니다.
이러다가 다음에 또 푼수질 나오고 또 뭔질 나오고.
자, 바, 발언 취소하세요.
행태를 보고 갑질이라고 했는데 갑질했다라고 사과를 요구받으면 제가 뭐라고 얘기해야 되겠습니까?
아니 지역 주민이 다 지켜보시는데 창피하게 왜
갑질을 보고 갑질이라고 못하는 거는
아니, 대통령 불소추 특권이나 포기하세요.
입을 막겠다는 예?
대통령 불소추 특권이나 수사도 안 받고 말이야.
예?
넘어가시죠.
동료의 입을 막겠다는 겁니까? 이거야말로 갑질이에요.
의사 진행하시죠, 위원장님. 들을 만큼 들은 것 같습니다.
자, 다, 다른 분들 다 조용히 하시고요. 조용히 하시고요.
어제 장경태 의원님 그 얘기했다며.
조용히 하시고요.
터진 입
조용히 하시고요. 발언 취소하세요.
못합니다. 어떻게 제가 정상적인 발언을 갖다 왜 취소를 합니까? 국민들이 지켜보고 계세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가, 갑질한 적 없어요.
계시는 데서 정당한 발언을 위원장의 겁박으로 송석준이가 발언을 취소했다고 하면 국민들이 대한민국 국회를 얼마나 얼마나 기가 막힌 국회를 보겠습니까?
취소하세요.
스스로 사과할 분이 누구예요? 취소한 사람은 제가 아니고 바로 바로
자, 발언, 발언 취소하세요.
아니
위원회 정상적인 국감 질의를 방해한 위원장의 갑질, 그거에 대해서 사과 먼저 하세요.
아니 위원장이 가만히 있었으면 아무 문제 없었죠. 끝나고 나서 말씀하실 수도 있었고.
갑질이란 얘기 안 했습니다.
아니 의원들도 상대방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섭섭한 거 없어요?
왜 그렇게 교호를 썼습니까?
다 있잖아.
사과를 할 이유가 있습니까 지금? 우리 저 박지원 선배님 보지만 마시고 한번 좀 흉내 좀 해주세요.
아니 빌런이라 그러더니 또 갑질한다 그러고 정말 섭섭한 취소하세요.
예? 대한민국 국회 아 참. 단어만
아니, 속기록은 속기록은 이미 취소하라는 말도 또 속기가 됩니다. 그래서 속기록에 남아있는 걸 지울 수는 없어요. 예, 그래서 그래서 송석준 의원께서 갑질이란 발언, 발언은 취소하시고 취소한다고 얘기하시고 다른 용어를 차라리 사용하지 생각하세요. 갑질 안 됩니다, 이거. 자, 하시겠습니까? 마음대로 선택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 단어 쓰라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 갑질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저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네, 본인의 생각과 국민들이 바라보는 생각은 달라요. 그다음에 또 어, 동료 의원이 바라보는 생각이 다릅니다. 그걸 여러분이 내 생각으로 상대방의 생각 판단까지도 지배하려고 생각하시고 왜곡하려고
지금 송석준 의원의 발언으로 의사가 진행이 계속 지연되고 있고 질서를 어지럽히고 있어요.
이건 그렇지 않아요. 이거는 지금
그래서
위원장님이
국회법
하지 마세요.
국회법 백사십오 조 일 항에 의해서 제가 경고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고 있어요. 스스로 이 발언은 주워 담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이게 무슨 법박이에요?
주워 담으라고요?
그 말이 바로 갑질인 거예요.
본인의 갑질성 개입을 주워 담고 정신 사과하세요.
아니 왜 위원장님한테 그럽니까? 감사를 하세요.
김은정 의원님, 헷갈려서 내가 성까지 바뀌네. 제가 이렇게 발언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종종 방해를 받아서 정상적인 질의를 못할 때가 여러 번 있었어요.
저희도 그래요.
아유,
그냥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시간이 아깝습니다.
우리 공정하게 진행하지 마세요. 예, 정중하게 동료 여러분, 의원님 여러분께 요청합니다. 제가 지금 예, 못할 짓 한 게 아니잖아요.
이제 아웃이야.
못할 말을 한 게 아니잖아요.
못할 말 했어요.
예.
알고 있는
못할 말 했어요?
자, 다 봅니다. 이제 정리합시다.
자, 자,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계속 대책위원회로 가실 건가요?
송석준 의원 정리하세요.
네. 발언 정정하세요.
위원장님, 그냥 유감 표명으로 합시다. 그걸 뭘 그렇게 갑질을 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게 바로 발언 취소하라고 하는 게.
여기에 속기록에 다 나와 있잖아요. 이 정도면 되지 않겠어요?
자, 발언 정정하세요.
이거는 지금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좀. 발언 정정 얘기는 적절치 않습니다.
아니,
아니, 제가 취소하라니까 취소 안 된다면서요. 그래서 제가 그럼 정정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인신공격이어서 정리하세요.
아니, 법사위원 간에
인신공격 괜찮아요.
제가
위원장에 대해서도
그게 기분이 나쁘시다면 딱 그런 발언이 끝난 다음에 끝나고 나서 저한테 이렇게 한마디 하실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러면
네, 개입하는 방식이 이번엔 잘못된 거예요.
자, 다른 의원님 할 때도 이렇게 하고 발언 시간을 뺐거나 그런 적이 없고 발언 시간 정지한 상태에서 다 발언 시간 다 보장했습니다. 그리고
발언 시간 보장이 중요한 게 아니고 중간에 그렇게 끼어드시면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자,
우리가 위원장님 말씀하실 때 우리가 얘기하고
자, 자, 유상범, 유상범 간사님, 유상범 간사님, 어제 감사반장하면서 갑질하셨습니까?
같은 거에 지금 하신 게
안 했죠.
안 했죠.
회의가.
안 했죠. 그런데 민주당 의원들이 생각할 때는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갑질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 여기 앉아서 진행을 어떻게 합니까? 제가 될 수 있으면 객관적으로 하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고 그건 유상범 간사님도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김승범, 뭐야, 김승원 간사나 될 수 있으면 그렇게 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법사위가 비교적 초장, 처음보다는 그래도 안정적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계속 의사진행을 방해하고 의사진행을 진행, 지연하고 한 것이 송석준 의원님이고 거기에 많은 경고를 받고 그런 적이 많지 않습니까? 다 누적되고 있어요.
아니 모함까지
그래서 아니 경고를 많이 받은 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다 보세요. 국민들께서 보시면 경고받을 사안이 아닌데 경고를 일방적으로
그래서요. 그 상태에서 어, 이렇게까지 발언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 법사위를 운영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반성을 하세요. 반성을.
송석준 의원
제가 안 받겠습니다. 그러면 반성을 하신다는 생각하면 제가 예, 이 부분은 정리하고 바로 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람으로 가
넘기고 마지막 감사 발언할 때까지
김건희 여사 도이치모터스 사건 무혐의 된 것에 대해서 질의해야 되는데
발언 못하면 아무도 발언 못하십니다.
이거 질의해야 되는데 일부러 방해하는 거 아니에요?
어디 있어요?
제가 저거 중단시키지 않았어요. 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질의 못하게 방해하는 거 아니에요?
시계추 멈춘 사람이 누굽니까? 그분한테 하세요. 저한테 하지 마시고.
아니 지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질의 못하게 방해하는 거잖아요.
누가?
송석준 의원이.
나 저거 세운 적 없어요.
누가 방해당하고 있는지.
그러려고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거 아니에요?
시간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일부러라고 얘기했잖아요.
일부러 도발하신 거 아닙니까?
저 시계 멈춘 사람이 누구예요?
일부러 도발했다면서요.
다음 질의하겠습니다.
다음 질의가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다음 질의해요.
아니
위원장님 발언권 주십시오.
다음 질의해요.
도발하려고 일부러 그랬다면서요.
갑질이라는 말은 우리의 받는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아까. 아까 일부러 그랬다고 얘기했잖아요.
일부러 하신 거라 했잖아요. 일부러.
가해자가 그것을 판단해서 나는 갑질 안 했다고 하면 그게 그게 여기 이분들은 바로 갑질이라든가 이런 직장거도 심판하시는 검사들이세요.
지금 여기서 할 말입니까 그게?
검사들 앞에서 한번 여쭤볼까요?
음?
이거 제가 지금 어, 누가 갑질인지 한번 얘기해 볼까요?
국정감사 할 말이에요 그게?
제가 이 발언한 게 갑질입니까? 지금 이거 발언 중단시키고 이렇게 국감장을 이렇게 무질서하게 이끌어가는 게 갑질입니까?
엉뚱한 짓이에요.
네? 우리 서영교
송석준 의원은 갑질이 아니라 엉뚱한 짓을 한 거라고.
잘못된 건 잘못됐다라고 인정해 주세요.
엉뚱한 짓을 한 거예요.
억지로 어거지를 부리다 보면 국민들 보기에
의사진행해 주십시오.
그렇게 보여요.
나갔다 오십시오.
네?
나갔다 오세요.
왜 나가라 그래요?
만약에 정청래 위원장님께서 사과하신다면 내가 나갔다 올게요. 네, 정말 사과해 주신다면 내가 나갔다 올게요.
의사진행 발언.
정정하세요.
나갔다 오고 법사위가 차분하게 진행되면 그때 다시
위원장님, 중앙검사장이 지금 핸드폰을 보고 있습니다. 이 태도는 좀 지적이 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참 깨알같네.
뭐 핸드폰은 볼 수도 있는데 가급적 자제해 주세요.
네, 그러겠습니다.
질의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 정말 나 이거 이게 준비된 그 정의하고
정의하지 않습니다. 네.
이게 갑질 아닙니까?
저건 진행이에요.
아니, 여당 의원들이 요구하시잖아요.
진행이에요, 진행.
여야 의원들이 다
정정하세요.
위원장과 위원회 차이는 좀 구분해야 돼요.
아니 위원님 뜻은 알았으니까 단어를 바꾸라는 거 아닙니까?
단어를 뭐로 바꿀까요?
예?
뭐로 바꿀까요?
간사님들 합의하세요.
둘 간사 합의해서 제가 더 답변할 수 있는 걸
자, 정의는 하지 않겠습니다.
김건희 여사예요. 사과할지 안 할지.
간사님들 협의하고 오세요.
김건희하고 똑같네요.
아니 이걸 버리고 거예요 우리한테도.
간사님들 협의하고 오세요.
이게 말이 되냐고.
김석준이에요?
아 이런 저 두 분이 벌리고 해. 우리한테 지금.
아니 온갖 의원님 말씀하셔도 우리가 다 참고합니다. 뭡니까 이게?
아니, 간사님들 합의하시고 정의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정의하지 않습니다.
아, 그럼 위원장님 정하세요. 위원장님이 갑질이라는 용어를 뭐로 바꾸면 좋은지 정하세요. 그러면.
제가 뭐라고 바꾼 것이 아니라 그건 스스로 정정하세요.
정정해요 빨리. 정정하고 갑시다. 삼선 의원.
제가 거듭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국민들께서 보고 계시고요. 어, 우리 법사위장은 어, 강의실이 아닙니다. 예? 여기는 저 예, 강사와 수강생들과의 관계가 아닙니다.
보수 쪽에서 인기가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여기는 대한민국 삼백 명 동료 국회의원들 중에 예, 서로 이렇게 엄선된 법사위원으로 구성된 법사위원회입니다. 법사위원회는 법사위원으로 구성되는 거고 각 당 대표에서 법사위 각 당 대표.
자, 조용히 하시고요. 발언권 없고 얘기하세요.
지금 뭐 발언권을 줄 상황이 아니잖아요.
발언권 좀 죽여놓고 또
아,
자, 잠깐만.
정의하십시오.
자, 우리 김성원 간사 잠깐 보십시다.
갑질이 오만무례한 행동이라고 돼 있네요. 오만무례한 행동이라고 하세요 그러면.
간사님들 협의하고 오세요.
아니 이걸 지금 간사가 협의하라고 오라면 그걸
오만무례한 더 듣기가 나쁘네요. 들어보니까. 갑질은 경중도의 차이가 있고 어, 이건 약간 좀 다른
몇만 분이 보시는데
잠깐 기다려주세요.
저는 그렇게 심한 말을 쓰고 싶지 않은데 하여튼 합의하고 오세요.
가세요. 가서 같이 하세요. 사고 친 사람이 가서 같이 하세요.
아이,
누가 괴롭히는 거야 도대체?
제가 맨날 맨날 다 얘기하고
아니 오늘은 중앙지검 할 얘기가 너무 많은 날이에요. 일부러 이러는 거 아니에요? 어? 오늘 우리 중앙지검 할 얘기가 너무 많은 날이에요.
아니 그러면 의원님 자기 시위하는 건 자기가 하고 싶어 하는 거죠.
제가 중단시킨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뭘 방해한단 말이에요?
말을 똑바로 해야죠.
아니 그러면 저 서영교 의원님
갑질이란 말이 어때서요?
질의를 해야지 질의를.
오만무례한 행동을
자,
나 질의
하구만 말이.
곽- 곽규택 의원도 조용히
중이었어요.
질의를 해야지.
하시고 서영교 의원님도 조용히 하세요 그냥.
감사 기관에다가 얘기를 하셔야지.
네.
아, 정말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왜 대한민국이 이렇게 갑질로 중단이 돼야 돼요?
아 그리고 그럼 이 이렇게 할게요.
서영교 의원님 좀 조용히 합시다 우리.
중앙지검장님 조용히 해요.
좀 조용히 해요.
중앙지검장님 아까 그 자료 주세요. 아까 우리가 요청한 자료 있죠?
네, 자료 준비하고 있습니다. 되는 대로 네, 아마 제출할 겁니다.
아니 언제?
되는 대로 제출할 겁니다.
예, 우리 저 중앙지검장님 지금은 회의가 중단된 상태이기 때문에 발언하는 것도 결례예요.
아니 언제 제출할 겁니까? 금방 자료가 제출될 텐데. 자료 자료를 주세요.
또 그저 이럴 때는 대응하지 마세요.
우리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자료
잘못하면 그 증인으로서 그 예를 범하는 겁니다.
다들 조용히 하세요.
예를 어기는 거예요.
뭘
아니 예를 잘못 지는 거야.
정말 별걸 다 끼어들어.
그러니까 이렇게 단적으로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예,
지금 여기
아, 송석준 의원님.
이렇게 대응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
정정 빨리 하십시오. 하시고 저 통계대로 잘 하고.
중앙지검 협력관이 누굽니까?
아니,
오라고 그러세요.
당연히 기다리는.
사람 하려고 중앙지검 자료 받게.
왜들 나가세요 또?
중앙지검 자료 받으러 가요. 요 앞에 있을 테니까요.
이거 안, 안 한다니까? 안 한다니까? 됐어.
이것도 주간조선 다 내려가면 또 삭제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우리가 아예 국민들이 이미 떴네. 커뮤니티에서 돌고 있네. 이십 대 주식으로 큰 돈을 벌었네. 야, 여성조선의 육십억 대자산.
간사들 빨리 들어, 들어오라고 하세요.
일 버리고 우리한테 자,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 속기록에서 그 부분은 삭제를 하는 걸로, 그 발언은.
그렇게 하세요. 그럼.
그러면 저 위원장 발언 관련된 위원장 발언, 그다음 그 발언은 속기록 삭제하는 걸로 하고 진행하는 걸로 합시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유상범 간사님이 말씀하세요. 그렇게 하는 걸로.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의문이 똑같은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유상범 간사님이 말씀하세요. 마이크 주세요, 유상범. <clears throat> 오 분 이십칠 초 기다려 두시고 그냥 말씀하세요.
예, 예. 네. 우리 위원장님과 송석준 위원님 간의 여러 가지 논란을 갑자기 이 간사에게 합의로 떠넘겨서 또 저희들이 뭐 여러 가지 같이 깊은 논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발언에 관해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지만 어, 속기록에서 이 그 단어 갑질과 관련된 에, 송석준 의원의 발언 내용, 그리고 위원장께서 거기에 대해서 하신 발언 내용, 이 부분은 전부 삭제하는 걸로 하고 어, 회의는 계속 진행하는 걸로 이렇게 합의를 했고, 위원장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승, 어, 좋다고 하셨고 송석준 의원께서도 이 부분 받아들이셨습니다. 이렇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그 우리 위원님들께서도 어, 앞으로 의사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제가 객관적으로 공정하게 진행을 하고 있고 그렇지 못하다고 느끼는 부분은 얼마든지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하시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질의 도중에 이렇게 도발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은 앞으로 제가 법사위원장을 하면서 의사진행을 계속 해야 되는데 그러면 공정하지 못한 위원장이라는 인식하에서 제가 무슨 말을 한들 그것이 설득력이 있겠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어, 말씀을 드린 거니까 송석준 의원님도 마음이 혹시 상하셨다면 이해하시고 의사진행 발언은 음, 이걸로 하고요. 유상범 간사님의 의사진행 발언에 대한 답변 이것을 하고 어, 질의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